여기서는 제천의 동산을 가기 위해서 이곳에 지금 출발점에 왔습니다. 지금 산마시 산악길을 따라서 오늘은 찾아왔습니다.
잠깐만요. 가서.
작은 동산 가은산 방향으로 지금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네, 고마워. 보여줘서. 그냥 여기서 또 집주인이 텃세하느냐고 이렇게 지키고 있네요. 와, 이거는 완전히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가까이 가기가 그래서 그냥 멀리서 그냥 이렇게 담아봅니다. 앞에 가시는 분들은 비암이 있는지 모르고 가실 겁니다. 특히 이런 바위, 이런 새 조심하셔야 됩니다. 처음 만나는 축제에 싼 곳입니다. 잠깐 피해서 가죠.
저기 했으면 난리 난리 났을 텐데. 버스 기사 패죽이나.
먼저 일행들은 앞에 가셨습니다.
네. 네.
아이고, 바위 암릉이 아주 아기자기하고 좋습니다.
어디 떨어졌어? 목. 뒤로 돌아. 가랑이 사이로 밧줄을 넣고. 그렇지, 그러고 내려가네. 밧줄 잡아, 이제.
오늘 최고 난 코스야, 여기가.
그렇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코스가 더 힘들다 이거죠?
저 남규형이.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쭉 밀어.
왜 안 되나? 아유, 사람을 매달아서 올리는 게 낫겠다 했잖아. <laughs> 사람을, 이거 저, 여기다.
그렇지. 잠깐만. 이제 여기 저 길게. 길게 여기. 그렇지. 그리고 쭉 올라오는 거죠. 쭉.
아유, 잘한다.
그렇지. 발만 다 저, 그렇지. 그 위에.
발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발을 바꿔. 발을 살. 그리고 바로.
밧줄 두 개 꽉 잡아, 이제로.
왼발로 찍어도 되고. 그렇지. 쭉 와, 이제 쭉 와.
밧줄 꽉 잡아.
그렇지. 이제 다 왔어, 이제. 위험한 구간 다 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전, 안전 산행.
자, 스틱 주고 이제 스틱.
안전 산행들 하십시오. 밧줄을 의지해서 또 당겨주고 밀어주고 해서 지금 이곳까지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go go let's go.
고속도로 제천 단양간. 아, 오늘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지금 제천 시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천 시내. 자, 아직 동산은 아직 미처 못 갔습니다. 저 앞에 동산입니다. 구릉지가 아주 보기 좋고, 저 앞에 절벽을 보니까 좀 당겨서, 네. 나무 가지에 가려서 좀 그렇지만은 참 육안으로 보기에는 아주 멋진 곳 중에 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쁘게도 피었네. 다음 카페 비실이, 대구 비실이 부분이 어슬렁입니다. 저는 비실비실이 아니라 어슬렁 어슬렁 걷습니다. 지금 계속 암릉 능선을 이리 타고 저리 타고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코스 안내, 금수산 산악 마라톤. 와, 산악 마라톤 탔네요.
이런 의자를 만들려면 요게 필요해. 바닥보다. 뭐 이런
동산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지금 식사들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이건 우리야, 우리. 이거 우리 산악회.
네, 동산 중봉, 예, 중봉을 해서 저 상봉, 그래서 남근석 쪽으로들 하산들 합니다. 다 가시고 저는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새목재 방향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무암사 쪽으로 하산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글쎄, 처음엔 뭐 체력적인 거 워낙 오래간만에 산행을 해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생각도 했는데 좀 조금 생각을 좀 해보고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네, 드디어 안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우측은 작성산을 올라가려면 우측으로 해서 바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아니, 작성산 오르는 데는 바로 저 건너편 쪽으로 이렇게 가기고, 그 다음에 계곡을 건너서 내려가겠습니다. 모자에다가 물을 잔뜩 담아서 뒤집어 쓰고 다시 출발합니다. 출발! 좌측 계곡의 물소리 시원하죠? 저 또한 그 물을 뒤집어 쓰고 이렇게 또 계곡을 건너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도 시원시원하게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흐르는 물을 한번 다시 잡아볼까요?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들 시원하지 않습니까? 계곡이 깊어지며 점점 물소리가 거세집니다. 계곡길을 내려오면서 맞은편 모습을 한번 또 담아보고 있습니다. 드디어 계곡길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옆으로 무암사가 무도탑 있는 데 같기도 하고요. 제가 오늘 마음속에서 그려놓은 곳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무도탑이 있는데 기억이 아물아물한데 제가 보기에는 현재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이것이 우도탑 같습니다. 여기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지나치시죠. 요것이 우도탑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우도탑이 있는데, 이건 스님 무슨 이게 뭐 글씨가 당 뭐 이런 거면 뭐 월, 예, 숫자입니까 영자입니까? 하여튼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담아봅니다. 그리고 길이 계속 이렇습니다.
드디어 무암사
그래서 보입니다. 저 건물이죠. 저는 패스합니다.
무암사
오늘 경내를 찍을 수 없고 살짝 옆으로 돌아서 내려가겠습니다. 우도탑에 대한 전설이 있는 모습을 그림을 그려놨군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받쳐주네요. 무암사 경내는 그냥 패스하고 내려갑니다. 다 이렇게 해놓고 이쁘게 치장들을 많이 해놨네요. 저 돌탑도 이쁘고요. 이렇게 쌓아놓은 돌탑도 다시 한번 되돌아서 보면서 무암사 경내와 뒷산을 한번 담아봅니다. 와, 멋있네. 저런 그 가건물만 아니었으면 더 멋있을 텐데. 이게 무암사 경내고 그 뒷산입니다.
모암사 입구에서 한번 뒤돌아봐서 또 담아봅니다. 와, 멋지네. 아니, 차 있는 데까지 왔는데 사람들 아무도 안 보이네. 씻지도 않고 내려왔더니. 아이고. 제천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한식 뷔페인데 제가 먹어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여러 가지 메뉴 다양하게 나오고요. 성인이 10,000원, 뭐 초등학생들은 8,000원, 요금은 그러네요. 다담뜰 한식 뷔페 건강밥상 아주 좋습니다. 전화번호도 여기 있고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